용의자가 기억 못하는 살인사건이 있어.
변호사님, 아니라고요. 제가 안 그랬다고요.
근데 그냥 살인사건이 아니라 그것도 밀실 살인사건인 거야.
무죄를 만드는 게 제 일이지만 거짓말 앞에선 불가능해요. 양신의 변호사입니다.
이 사건은 아주 유능한 변호사가 용의자의 편에 서서 사건을 파헤치게 돼.
진실을 말해요. 내가 도와줄게요.
두 달 전이었어요.
사건은 유민호와 함께 있던 김세희가
어쩔 수 없었잖아.
어떻게 이런 성공인데 한순간에 망쳐버릴까 봐 두려웠어요.
죽어서 시작되었는데 성공한 사업가가 정말 사건의 용의자가 맞을까?
다 끝나가나 싶었는데
혹시 실종 기사 보셨나요? 그 여자는 뭔가를 숨기고 있었어요. 당신도 마찬가지고.
억울해하던 용의자가 숨기고 있던 다른 사건이 떠오르게 돼.
이제 모든 카드가 나왔네요. 두 개의 사건, 두 개의 시신.
변호사는 결국
범죄야.
용서 안 줘.
용의자의 진실을 알게 됐고
절대로. 유민호 씨 진술은 설득력이 없어요.
이보다 확실한 게 어딨어요.
양신혜는 유민호를 몰아세울 수밖에 없었지.
창의력이 있어야죠.
유민호를 변호해야 하니까.
무죄를 만드는 게 제 일이지만 거짓말 앞에선 불가능해요.
유민호의 진실과 거짓,
출입 가능한 모든 곳을 확인해 봤는데 아무 흔적이 없었고요.
과연 무엇일까?
방에서 그 사람을 분명히 봤어요.
결국 두 개의 사건, 두 개의 진실이 나타나는데 그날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다면 롯데시네마로 와.
아, 나 아니라고.
유민호 씨, 고통 없는 구원은 없어요.